진심?
뿅 이렇게 아, 해야 돼, 해야 돼. 자,
와, 진심, 와.
여기 카메라 잡아주시고요. 여기 카메라.
얘, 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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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라고요? 아,
애교.
뭐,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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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 카메라, 카메라 보시고. 자, 셋, 넷.
이천이십구 년 처음 하는 게 노래도 아니고 이거 아니야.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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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이.
네, 오케이.
자, 전 뭐죠?
다음 우현 씨. 생지니까 찍찍 해주세요.
자, 저는 찍찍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찍찍. 진짜 잘한다, 형. 애교 진짜 잘한다.
나는 뭐야?
형은 미키마우스.
잘한다.
나도 찍찍인데?
미키마우스니까
미키, 미키.
어, 넌.
미키.
아니, 아니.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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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키.
아, 형 그러면 미키 미키 그러면 양쪽으로 미키 미키 이렇게. 자, 보여주세요. 마이크 들어드릴게요.
네?
울라울라 그 춤 아시죠? 그거 그거 하면서 애교.
아, 예. 미키, 미키.
왜 그래요?
아, 이거 누구 가져라.
자, 다음. 가져라.
아유, 예!
오케이.
자,
자, 다음.
아이고, 조심하세요.
동호 씨.
자, 동호 형 아시죠?
동호 씨 뭐 할까요?
일로 와요.
이거잖아, 이렇게.
예, 동우 씨는 뿅, 뿅, 뿅뿅 갈게요. 뿅뿅. 이걸로. 예, 뿅뿅 이렇게. 자.
아, 귀엽다.
아, 귀여워. 자.
동호 형도 애교 잘해. 어?
자, 드시고 성종 씨 갈게요.
뭐 할까요?
목소리 왜 이러지?
이게 토끼 같은데.
자, 토끼 같으니까.
아니, 뭐, 이거 방한 마스크예요, 이거.
추워요?
얘 이거 대문 싫어요, 진짜.
바람 마스크.
야, 귀엽다, 이거.
심, 심지어 먼저 집은 거야 이거.
야, 야, 헤드기어 꼈다. 이 차네, 그냥.
헤드기어다, 헤드기어.
야, 어, 세다.
뭐 할래요?
네, 이거 뭐 할까요?
전투력이 좋네.
아니면 아까 저 내 마음 속에 저장?
자.
저거 한번 할까요?
네. 어, 그거 좋아요. 그래요.
아이들 좋아요.
어.
야, 이 역시 생각해두고 있었던 게
아이들 좋아요.
생각해놨지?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와.
자, 할게요.
예, 예. 인스피릿 내 마음의 저장.
네. 인스피릿 내 마음속에 저장.
아.
감사합니다.
잘한다 잘한다.
여섯 분 정도 야 하시고.
<laughs>